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대입 수시 전형의 이해와 대비, 그 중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 부분 분석과 설명을 맡은 저는 서울 영동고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윤상형입니다.
저는 중대부고에 근무하고 있는 김상철입니다.
예, 저희 이제 두 사람이 학생부 교과 전형 부분을 좀 담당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어, 이제 일 부와 이 부로 좀 나눠서 진행을 할까 합니다. 자, 일 부 쪽에서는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일반적인 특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에서는 어, 선생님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지원 전략에 대해서 저희가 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이제 저희의 그 강의의 목표가 뭐냐면, 어, 우리가 이제 이런 설명회를 진행하다 보면 늘 좀 설명회가 길어집니다. 그 길어지는 이유가 이제 뭐냐면 저희가 이제 하나라도 더 정확하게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려다 보니까 자꾸 말이 좀 길어져요. 근데 길어지면 정보는 많을 수 있지만 또 이렇게 보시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어, 조금 힘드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올해는 좀 목표를 세웠습니다. 좀 짧고 그다음에 간결하게 이렇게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영상도 그래서 이제 일 부와 이 부로 좀 나눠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일 부 보시고 난 다음에 잠깐 쉬시고 그다음에 이 부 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 이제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저희가 이제 짧고 간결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선생님들도 똑같이 짧고 간결하게 생각을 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짧고 간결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선생님들은 좀 길고 그다음에 좀 진지하게 또 진중하게 이렇게 어, 고민하고 생각하시면서 어, 우리 그 설명회를 좀 들으시면 아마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탁을 좀 드리면서 저희 이제 첫 번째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일 부이고요. 그다음에 일 부는 두 가지로 좀 쪼개봤습니다. 먼저 이제 그 학생부 교과 전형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좀 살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질의응답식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질문을 던지고 또 선생님이 이제 답을 해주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니까요. 그 질문만 또 찾아주셔도 어, 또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서울 학생들이 예전에 사실은 학생부 교과 전형에 그렇게 관심을 많이 안 가졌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교과 성적이 중요하다 보니까 또 학생들이 또 이렇게 눈높이가 좀 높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시에 쓴다면 종합 전형을 중심으로, 그다음에 이제 교과 전형은 좀 부차적이었는데, 어, 작년부터 이제 교과 전형에 대한 관심이 조금 더 높아졌는데, 자, 선생님, 우리 학생들이 왜 학생부 교과 전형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까요?
어, 학생부 교과 전형은 뭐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비해서 또는 논술 전형에 비해서 관심을 못 받은 건 사실입니다. 이유는 몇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모집 인원이 너무 적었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내신 성적에 비해서 훨씬 더 이제 높은 눈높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조금 부차적인 또는 아니면 뭐 소외되는 형태가 좀 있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이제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라는 게 생기면서 학생부 교과전형 인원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아, 요렇게 활용할 수도 있겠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지금 보여, 보시고 계신 이 갑학생, 예, 누군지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갑학생이 지금 내신은 한 삼 점대 초중반 정도가 되고요. 모의고사를 보시면 아, 요 정도, 모의고사가 조금 내신에 비해서 훨씬 더 조금 아쉬운 성적이었는데, 이 학생 같은 경우에 지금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왜 한국외대 일 학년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이 학생은 어떻게 지원했기 때문에 어떤, 어떤 방법으로 외대 합격했을까? 실제로 이 학생은 요렇게 여섯 장 수시 지원을 했고요. 보시면 바로 답이 오시겠지만 이 학생은 학생, 뭐 일단은 지역 거점국립대학교까지 생각을 했던 학생이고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준비한 거에 따라서 지역 거점국립대를 주로 지원을 하게 되고 교과 전형, 종합 전형을 섞어서 냈지만 이 학생의 경우 여섯 장 중에 한 장 정도 많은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이 한 장 정도 자기가 받을 수 있는 수능에서 최저 성적 또는 최대 성적을 확인하고 이거를 가지고 내가 수능 최저인 이합 사 라는 외대의 수능 최저에 맞출 수 있겠다라고 판단해서 외대 교과로 한 장을 집어넣은 학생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당연히 삼 점대 초반 또는 초중반 성적이기 때문에 거점국립대도 합격을 했지만 외대에 최초합을 하는 형태의 결과를 받아왔어요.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체크포인트에 제가 정리를 했지만 정시에서 원하는 목표 대학의 합격 확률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일단은 지방 거점국립대를 위주로 받고 나머지 한 장을 가지고 외대 교과 전형에 과감하게 지원한 게 신의 한 수가 된 거죠. 물론 모든 삼 등급대 학생들이 외대를 지원한다고 해서 다 합격하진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성적이 좀 낮은 학생 사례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오 등급 대 한 초중반 정도의 내신이고 모의고사는 그거보다 조금 더 안 나오는 학생이었는데 이 학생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학생은 이제 오 등급 대 내신이었기 때문에 수도권에 있는 대학을 가기에는 유일하게 지원할 수 있던 전형이 논술 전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논술 전형 위주로 준비를 했고 지원을 했지만 이 와중에 이제 수원대 학생부 교과 전형에 한 장을 지원을 하면서 수능에서 사 영어를 가지고 최저 등급을 맞춰오는 상황이 이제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논술 전형 준비를 열심히 했지만 안타깝게도 논술 전형은 다 떨어진 반면에 수원대 학생부 교과를 합격하는 결과를 가지고 왔죠. 그러니까 이 학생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논술 전형 준비를 열심히 했지만 이 논술 전형이라는 것이 사실 경쟁률도 높고 합격할 수 있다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 한 장을 수원대 교과에 지원하는 것이 신의 한 수가 된 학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학생부 교과 전형도 한두 장을 가지고 또는 여러 장을 가지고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전형이 되었다라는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예, 지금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사실은 뭐 교과 성적이 부족하면 교과 성, 어, 교과 전형으로 지원을 안 하겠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교과 성적이 좀 부족하더라도 방법을 찾아볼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선생님이 좀 알고 학생들을 좀 지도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정리해 본 게 학생부 교과 전형을 좀 주목해야 되는 이유 네 가지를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인원이 늘어났다. 첫 번째 포인트가 되고요. 두 번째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영향이 워낙 크다. 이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윤상현 선생님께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출 수 있다면 굉장히 강한 전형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당연히 다른 전형에 비해서 충원율이 높기 때문에 추합의 비율이 너무 늘어날 수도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보다 학생들은 나는 내신이 몇 등급입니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대학마다 내신은 다르죠. 어, 다르기 때문에 의외로 내가 받은 내신이 성적이 좀 올라갈 수도 있는 사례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을 꼭 한 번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요. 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학생부 교과 전형의 이해, 어, 어, 챕터로 좀 들어가도록 하겠는데요. 이제 첫 번째 질문이 이겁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모집 인원이 많이 지금 늘었다라고, 어, 선생님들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어, 정말로 많이 늘었는지 선생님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제가 지금 피티로 띄워놨는데요. 보시면 어, 전년도에 비해서는 교과 모집 인원 많이 늘었다면서 라고 했지만 생각보다 많이 늘지 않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작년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재작년에 비해서 작년 인원이 많이 늘었고요. 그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연상, 연장선상에서 조금 확대되는 경향이 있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수도권에서는 확대되는 경향이 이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학생들이 선호하는 서울 십사 개 대학, 왜 십오 개 대학인지 아닌지 아시죠? 서울대는 이제 학생부 교과를 모집하지 않기 때문에 십사 개 대학도 확실히 인원이 모집 인원이 늘었지만 조금이나마 더 증가하고 있다. 그 또 다른 피티로 보여드리면 당연히 어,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전형, 기타 전형으로 이루어지는 수시에서도 학생부 교과 전형의 모집 비율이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원은 확실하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교과 전형의 선생님들 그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어, 교과 전형의 모집 인원이 늘어난 건 작년에 이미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올해 것만 보시면, 어, 생각보다 안 늘어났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늘어나 있는 상태다라는 것을, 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이, 어, 그 전형 방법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음.
그 다양한 것 중에, 어, 추천이 가능한 경우, 그 다음에 또 최저가 있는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기준이 될 텐데, 이런 기준들에 따라서 구분을 해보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네. 아마 학교에서 선생님들께서 많은 자료를 받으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교과 전형이지만 복잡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피티를 준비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좀 심플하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학생들 입장에서 또는 선생님들이 지도하실 때 교과 전형 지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생각했을 때 선생님들도 동의하시겠지만 수능 최저가 있느냐 없느냐 이고요. 두 번째는 추천 전형이라는 게 생기면서 추천의 인원의 제한이 있느냐 없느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반대로 추천 전형, 추천 전형이지만 추천 인원의 제한이 없다면 사실 이거는 추천 전형에 영향이 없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일단 크게 보면 어, 추천 전형이지만 추천의 인원의 제한이 있고 어, 최저 기준이 있는 대학이 뭐 경희대부터 홍익대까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추천의 인원이 제한이 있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전형도 이제 대학도 동국대부터 한양대까지 있고, 그리고 나머지 아래쪽에 국민대부터 숭실대까지, 덕성여대부터 한성대까지는 추천 전형이든 아니든 사실 추천 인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추천 전형이 아니라고 이해해 주셔도 좋고요. 대신에 이제 뭐 추천 과정은 좀 거쳐야겠지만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이 있고, 건국대부터 덕성여대까지, 명지대부터 한성대까지는 추천 수능 추천 전형이 아니고 또는 추천 인원 제한이 없는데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경기도도 마찬가지인데요. 근데 경기도는 아무래도 이제 어, 추천 인원 제한이 있는 대학이 극소수이고요. 극소수이고 추천 인원 제한이 없거나 학교 추천 전형을 시행하지 않는 대학이 많고, 경기도의 가장 큰 특징은 교과 전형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교과 전형을 쪼개서 두 개 또는 세 개 전형으로 진행, 뭐 모집하는 대학이 있다는 거 꼭 한번 보시면 해당되는 대학에 지원을 하는 입장에서는 학생들이 두 장의 또는 세 장의 카드를 동시에 쓸 수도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오해하지 않으셔야 될 부분이 아까 이제, 어, 김상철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추천 전형이 없는 대학, 저 가천대학교 학생부 우수자 같은 경우는 지금 추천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추천 인원의 제한이 없다라는 뜻인데 사실은, 어, 추천의 인원이 제한이 없더라도 추천 전형인 건 맞죠.
가천대 같은 경우에는 지역균형 전형과 학생부 우수자인데, 지역균형 전형은 말씀하신 대로 추천 전형이긴 하지만 인원 제한이 없는, 근데 이제 학생부 우수자는 그 일반 교과 전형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아, 예. 그러니까 한 대학에 두 가지 유형의 교과 전형이 있는 경우 하나는 추천 전형이지만 또 하나는 추천 전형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추천 전형이 아닌 걸 보고 어, 이 대학은 추천 전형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내신 성적만 반영하는 건가요? 이거 답을 좀 해주시죠.
네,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교과 전형이니까요. 물론 어, 교과가 압도적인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건 꼭 말씀드리고 싶지만, 지금 보시는 피티처럼 굉장히 다양한 전형 방법을 뭐 이렇게 실제로 대학들이 선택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다 아시겠지만 출결하고 봉사는 거의 학생들이 만점을 받죠. 거의 학생들이 만점을 받기 때문에 출결과 봉사를 합하는 교과 전형에서는 교과가 거의 백 퍼센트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지만, 여기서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올해부터 서류를 정량평가하는, 아니, 정량평가가 아니라 정상, 정성평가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평가하는 대학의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전년도까지는 동국대 정도 또는 고려대 정도가 그렇게 보였는데요. 올해는 건국대와 경희대도 당연히 이제 올해부터 이제 서류 전형을 진행하는 대학으로 편입이 되었고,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도 모집 요강을 이렇게 보시면 교과 백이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교과 백이 아니죠, 사실.
네네, 그렇죠.
예, 예, 그 성균관대 잘 보시면 진로 선택 과목을 정성평가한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성균관대도 서류로 함께 학생, 그 학생들을 모집하는 전형의 대학이 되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서류 전형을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경기도 대학의 교과 전형은 저는 면접의 유무를 가지고 꼭 구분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면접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고 아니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도 있어요. 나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면접이 있는 전형과 없는 전형으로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제 교과 전형을 정리해드리면 교과 백 퍼센트가 가장 많지만 어, 지역에 따라서 또 대학에 따라서 뭐 서류를 일부 반영하거나 아니면 면접이 추가되거나 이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학생부 반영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자, 내신은 인문계열만, 어, 국영수사, 그 다음에 자연계열은 국영수만 이렇게 국영수과 이렇게 이제 반영하는 걸로 알고 계시는 또 학생이나 선생님들이 계신 것 같은데, 어, 모든 대학의 학생부 반영 방법이 같은 건가요?
이건 당연히 아닐 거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실제로 이제 학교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대부분 이랬던 것 같습니다. 제 경험에도 어 선생님 저는 내신이 일 점 삼이에요. 전 이 점 구예요. 어느 대학 갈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사실 선생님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신다면 아, 저 말은 틀린 얘기구나, 잘못된 얘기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 방금 전에 윤상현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국영수과 또는 국영수사를 반영하는 대학이 가장 많습니다, 사실. 근데 하지만 뭐 건국대나 경, 서강대처럼 계열 구분 없이 국영수 사과를 다 반영하는 대학도 있고요.
네, 네, 네.
고려대처럼 모든 전교과를 반영하는 전형도 대학도 있고, 특이하게도 제가 빨간색으로 색칠을 해놨는데 덕성여대, 동국대, 명지대처럼 학생들이 선호되는 대학에서도 전교과를 반영하지 않는 학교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어, 저는 이 점 구예요, 이 점 오예요 라고 하는 학생들도 예를 들어서 동국대를 지원을 했을 때 어, 학생들이 과목 간의 내신 편차가 크다면 사실 성적이 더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경, 경기도 지형도 보시면 경기도가 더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교과 전형에 대해서 상담을 하실 때 선생님들께서 꼭 좀 귀찮으시더라도 학생이 대학마다 환산점을 계산을 해서 그 유불리를 따져보신다면 학생들의 합격 확률을 좀 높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챕터를 마련했습니다.
네. 네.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그 교과 성적을, 어, 이렇게 알려주실 때 학생들이 머릿속에 알고 있는 것들은 대부분 그냥 전교과이거나 아니면 인문계 기준 국영수사, 자연계 기준 국영수과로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알고 있는데, 사실은 대학에 이렇게 다양하다 보니까, 어, 환산 방법에 따라서 이제 성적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꼭, 어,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어, 지원 전략을 세우라는 부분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다른 것보다 저렇게 일부 과목을 반영하는 경우는 사실 자기가 알고 있는 성적과는 차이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들도 알고 계셔야 되겠지만, 물론 아마 선생님들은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상담하실 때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모르고 있다면 이런 부분을 좀 정확하게 짚어주시는 게 학생들의 성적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반영 방법에 따라서.
그렇죠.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인데요. 어, 수시 납치 이런 말씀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수시 납치라는 건 정시를 잘 봤는데 수시에 지원을 했는데 어, 정시로 갈 수 있는 대학보다 이제 낮은 대학에 지원하게 되는 거, 합격할 수밖에 없는, 합격할 수밖에 없는, 이거 좀 어색한 표현이긴 하지만 다녀야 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경우를 이제 말씀하는 경우인데요.
그렇죠.
어, 사실 그 수시 납치 때문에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 또는 종합 전형도 마찬가지 이렇게 수시의 지원을 좀 꺼리는 학생들이 있는데 요걸 좀 피하기 위해서 면접 일정이 수능 이후에 있는 대학들도 좀 있나요?
그렇죠. 면접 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이제 있다 보면 학생들이 수시 납치 얘기를 많이 하죠. 선생님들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정말로 수시 납치를 우려해야 되는 학생도 있고요. 당연히 있죠. 근데 아닌 학생도 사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래도 학생들에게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도 없고 상담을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종합 전형에 비해 면접에, 면접을 보는 대학의 수가 작지만 면접을 보는 대학에서도 수능 이전의 면접 그리고 수능 이후의 면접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천대나 대진대, 수원대 지역균형 선발 같은 경우에는 면접이 수능 이후에 있기 때문에 혹시나 수시 납치가 우려된다거나 걱정하는 학생들에게는 이런 대학들을 안내해 주신다면 거기를 좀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자, 이제 다음 질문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따라서 이제 대학을 구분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중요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으셨을 거고, 그리고 윤상현 선생님께서 조금 이따가 또 이 부 강의에서도 강하게 얘기해 주실 겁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선택 과목의 유불리 또는 그런 것들을 고려하기 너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인문계 학생들이 지금 고려대 가장 강한 수능 최저부터 수원대까지 어, 여기를 맞출 수 있다라면 요걸 보시고 해당되는 대학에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면 좋은데요. 문제는 저는 자연계열은 좀 꼼꼼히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연계열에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색칠한 부분의 대학들은 어, 선택 과목에 따른 지정을 안 한 대학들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도 수학과 탐구의 선택 과목 지정이 없는 거죠. 그러면 나는 어, 확률과 통계랑 사회탐구를 응시한다 하더라도 서강대 자연계열로 교과 전형 지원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요. 시립대 같은 경우에도 수학은 지정하지 않지만 일부, 일부 학과지만 과학만 지정한 경우, 아니면 다양한 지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무조건 나는 미적과 기하만 해야 돼, 나는 과탐만 해야 자연계열을 낼 수 있어 라는 생각은 조금 벗어던지시고 좀 자유롭게 판단을 해보실 수 있는 대학도 꽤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경기도 지역은 당연히 지정 과목이 없는 학교가 더 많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보셨다가 학생들 상담하실 때 학생들에게 좀 적극적으로 관여, 권해주시면 학생들의 선택지가 좀 넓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김상철 선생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최저 기준 그러면 뭐 삼합육, 이합사 이런 그 숫자에만 저희가 이제 집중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앞에 그 지정 영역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아까 서강대를 예로 들자면은 자연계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미적이나 기하가 아닌 확률과 통계를 선택해도 사실은 뭐 정시에서 지원은 어쩔지 몰라도 수시에서 최저 기준 자격은 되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들은 또 학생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이라서 선생님들이 좀 꼼꼼하게 짚어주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어, 일부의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전년도 입결을 저희가 많이 활용을 합니다. 특히 이제 교과 전형 같은 경우. 근데 전년도 입결을 활용하려면 사실은 전년도하고 올해하고 상황이 같다면 그대로 봐도 되겠지만 또 물론 사실 그것도 아니죠.
네, 그렇죠.
지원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
하지만 그래도 뭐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큰 변화가 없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올해 달라진 부분이 많다면 사실은 전년도 입시 결과를 그대로 활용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마지막으로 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전년도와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짚어주시죠.
네, 학생부 교과 전형을 이제 제가 기본 내용을 안내해드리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변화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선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 학교장 추천 자격 조건이 변경된 대학이 엄청 많습니다. 대부분은 서울교대를 제외하고는 확대되거나 인원을 폐지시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확대되는 게 뭐가 중요하냐? 그럼 당연히 일단 간단하게 생각하셔도 예를 들어서 경희대는 여섯 명만 지원할 수 있었다. 각 대학 고등학교에서. 근데 이게 오 퍼센트로 늘렸다라고 하면 어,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 해당되는 경희대 전형에 지원할 수 있는 학생들 수가 늘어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경쟁률에 당연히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게 입결에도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추천 인원이 변경되는 부분은 꼭 꼼꼼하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대부분이 확대가 되고요. 그리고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졸업생의 지원을 금지하고 있다가 재수한 학생까지 열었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인원은 변함이 없다 하더라도 어, 지원할 수 있는 풀이라고 하죠.
네.
학생들이 더 많이 늘어날 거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전형 방법이 변경된 학교들이 많습니다. 제가 중간에 이제 전형 방법 설명드리면서도 안내드렸지만 서류 전형을 신설한 건국대랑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꼭 한 번 더 보고, 예를 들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했던 학생이라면 고려해 볼 수 있는 전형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또는 성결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의 반영 비율이 이제 증가했다 말씀 꼭 드리고 싶고, 면접 반영 비율도 늘어난 대학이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대 미래 그리고 한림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전에서 면접을, 면접을 폐지하면서 면접이 조금 부담스러운 학생들이 내겐 좀 용이해졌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신설한 대학도 있고 폐지한 대학도 있습니다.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없어졌죠. 없어졌으니까 학생들이 그 여기에 따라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서강대랑 서울대처럼 강화한 대학이 있는데 서강대랑 서울대는 다 아시겠지만 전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일시적으로 약화했던 경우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제 원래대로 돌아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 물론 그래 강화가 되겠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강화가 됐고요. 완화가 된 대학들이 대부분 좀 많다. 이런 것들은 좀 꼼꼼하게 따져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기타 변경 사항인데요. 첫 번째는 보통 이제 선생님들이나 학생들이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이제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방법인데, 진로 선택 반영을 하지 않다가 정량평가라고 해서 이제 광운대를 세 과목씩 반영한다. 그러면 당연히 A를 많이 받은 아이들이 유리하겠죠. 아니면 정성평가를 한다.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서류평가 형태로 들어갈 수 있고요. 전형을 통합했다라는 건 세종대는 학생부 우수자 전형을 폐지하면서 지역균형 전형에 통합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모집 인원이 늘겠죠. 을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신한대랑 평택대는 지역균형 선발 전형을 폐지하면서 그냥 일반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전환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의 전부인데요. 어, 학생부 교과 전형의 모든 내용을 다 짚어드리긴 힘들었던 많은, 많은 시간이겠죠.
네.
대신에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생각보다 복잡한 전형이 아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우리 아이들이 절대 못 내는 전형은 아니다.
그렇죠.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아, 여기에 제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두 번째 강의에서 우리 공교육의 최고 전문가이신 윤상형 선생님께서 지원 전략에 대해서 꼼꼼하게 짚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